일단 아침에는 비 와서 그 돼지죽집을 못 갔어요. 당연히 비 억수로 오는데 열 수 있을 리가 없으니까. 그런데 제임스 국수에 왔는데 써있기로는 구글에 써있기로는 1시 오픈인데 여기 지금 기다려서 물어보니까 4시 오픈이라 그러고, 그 다음에 까이양 맛집이 두 군데가 있는데 그 중에 가장 맛있다는 곳은 이미 폐업한 지 좀 됐고. 와, 어렵네요. 시간도 안 맞고. 어이!
Have a good day.
오케이. <laughs> Have a nice day. 바닥이 좁으니까 다 거기서 거기야. 그 친구들이 그 친구들이고 이 얼굴이 그 얼굴이고 다 똑같아요. 무사태랑 팟타이, 무, 돼지고기가 맛있지. 기본 이상은 할 거예요, 이런 데는. 일단 여기도 현지인들이 아니라 외국인들이 많이 오는 그런 식당인 것 같은데 나름 유명한 것 같아요. 이 시간부터 죽치고 앉아서 다들 맥주 먹고 있으니까 나도 맥주 먹고 싶어지네. 팟타이는 금방 나오죠. 그전에는 몰랐을 때는 팟타이 꿍만 먹었었는데 먹다 보니까 우연히 그냥 팟타이 꿍이 없다 그래갖고 새우가 다 떨어졌다 그래갖고 무로 먹었는데 그 다음부터는 무가 더 맛있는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확실히 북쪽 음식이 이산 음식보다 간은 약하다. 그래서 좋다. 이산은 너무 짜고 달고 그래갖고 좀 힘겨웠었는데 남쪽으로 갈수록 맛이나 향이 강해진다는 게 사실인 것 같아요. 북쪽은 오히려 입맛에 너무 잘 맞네. 크게 맵거나 짜지도 않고 오히려 간을 해야 될 정도로. 남쪽에서는 간을 안 해도 맵고 짰고 심지어 남쪽 사람들은 거기다가 액젓을 더 쳐먹고 막 그러거든요. 다 좋은데 한 가지 아쉬운 거는 어제 그 검색해서 찾아본 펑크록바를 가려고 했는데 간판이 없어요. 그 간판이 아예 없어졌고 지금은 그 옆에 있는 가게랑 합쳐갖고 그냥 EDM 틀어놓고 힙합 틀어놓고 그냥 일반 바로 됐더라고요. 젊은 사람들은 많이 있고, 근데 젊은 사람들 거기서 당구치고 웃고 떠들고 노는데 노인네 가서 끼기가 좀 그래갖고 그냥 왔는데 취향도 아니고 펑크록 바였으면은 죽치고 앉아갖고 그냥 혼자 노래 들었을 텐데.
우드스탁 그립네요. 우드스탁 아직 살아있을라나 모르겠다. 이 시국을 잘 버텼을라나. 사실 펑크록이나 제가 좋아하는 장르의 노래들이 주류가 아니어갖고 취급하는 곳이 많지는 않아요. 카오산로드에서도 딱 한 곳 정도. 그것도 노상 밴드가 펑크록 하더라고요. 근데 점포 있는 좀 규모 있거나 그런 데서는 그냥 죄다 EDM 아니면은 하드록은 좀 있어요. 왜냐면은 이제 파타야도 그렇고 방콕도 그렇고 나이 든 사람들이 많아갖고. 확실히 여기가 맛집은 맛집인가 보네. 지금 안에 사람은 별로 없는데 저 앞쪽에 보면은 오토바이 타고서 포장? 포장인 것 같은데 기다리고 있는 사람들이 좀 있어요. 그래갖고 지금 시간이 오래 걸린다고 그래서 일단 쿠에이티아오는 포기하고 돼지뼈, 뼈탕, 뼈해장국이랑 카오소이 하나 준비했어. 밥 말아 먹어야지. 포장 예약한 사람들이 많네. 와서 계속 받아가네. 오히려 여기 테이블에 앉아있는 사람들이 멀뚱멀뚱 앉아서 그냥 기다리고 있고 다들. 여기는 무조건 전화 예약이 필수구만. 우와. 야, 씨. 야, 엄청 많은데. 오, 고수가 원래 안 들었나? 들었네. 와.
다른 리뷰에서는 안 써 있었는데 아저씨가 맑은 국물로 줄까요? 매운 국물로 줄까요? 이렇게 물어보더라고요. 그전에도 그런 옵션이 있었는지 모르겠는데 일단 맛있습니다. 지선제? 식당이고 저쪽이 제임스 국수인데 건너편에 티차 케이크스.
Mm.
Yeah, so?
You yes, I go now.
You go to buy.
Yeah.
Okay.
Just moment, please.
Okay.
Sorry, sorry.
블루베리 치즈케이크를 시켰는데 블루베리가 떨어졌다고 블루베리 사러 간대요 지금.
บอก
나갔습니다.
พี่ก็บอก
가게 주인이 나가버렸어.
เฮ้ยซื้อเองดีกว่าซื้อเองแกก็คงอยากกินเหมือนเรานั่นแหละใช่ป่ะ เออซื้อไปฝาก พ่อชิมแม่ชิมอะไรอย่างเงี้ย
뭐지? 다른 아가씨가 왔는데 똑같이 생겼네.
เค้ก
쌍둥이인가? 맛있다. 진짜 맛있다. 치즈 맛도 그렇고 여기 초코 브라우니 베이스도 그렇고 엄청 진합니다. 치즈 맛도 진하고 초코 맛도 진하고. 크게 배가 고프진 않은데 여기서 마지막 식사를 하려고 IP 버거집에 왔습니다. 너무 맛있었어요. 포크, 돼지하고 치킨. 근데 여기 소고기,
ใส่ครีมใส่นมเลย
wild boar, 멧돼지, 악어, 그 다음에 뭐야 이게? Venison, 사슴? 사냥? 사슴? 같은 것 같아요. 원래 타조도 있었나 보네. 여기서 희한한 거 경험하고 싶으신 분들은 여기서 멧돼지 고기나 악어 고기 버거 한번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 하도 여기를 빨빨거리고 돌아다녔더니 이제 뭐 다 알 것 같아. 일단 여기가 bus station이고 여기가 여행자의 거리, 그 다음에 여기가 walking street. 근데 여기가 기존의 클럽 거리인데 지금은 bye.